현대사회에 만연한 스트레스와 불안을 진화생물학이라는 렌즈로 새롭게 바라봅니다. 마들렌 치게의 숨쉬는 것들은 어떻게든 진화한다. 오늘의 책입니다. 긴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, 스트레스 없는 고요한 자연으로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한데요. 그런데 자연은 고요하기만 할까요? 행동생물학자인 마들렌 치게는 이 모든 것이 착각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거대한 생태계는 매일 극적으로 변하며 환경에 적응하고 성장하는 과정엔 꼭 스트레스가 있다고 강조하는데요. 또 토끼들의 생태 연구 결과를 토대로 스트레스는 우리를 더 나은 곳으로 데려가는 이정표라고 결론 내립니다. 진화생물학의 눈으로 본 스트레스 탐구서, 숨쉬는 모든 것들은 어떻게든 진화한다. 오늘의 책이었습니다.